안녕하십니까. 혜원컨설팅 연구소의 혜원 이충훈입니다. 혜원의 음양이론 띠별기질, 오늘은 원숭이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 제가 미리 좀 시간 전략장 여기 자축인묘하고 이렇게 목화토금수 쓰는데, 기본적으로 이 신은 잔나비띠, 우리 잔나비띠는 신이잖아요. 그렇죠? 신. 신은 음양 오행을 보면 뭐냐면 금입니다. 금. 금. 금이다 보면 플러스 금이죠. 그렇죠? 플러스 예, 양금이라는 거죠. 양금 이제 큰 칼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 이, 이 신하고 맞는 띠가 뭐냐? 제가 지난 말한 대로 요 가까이 사람들끼리 올린다 해가지고 여기 뱀띠입니다. 그렇죠? 요 뱀띠하고는 서로 잘 맞다라고 보면 되고요. 뱀띠하고 잔나비띠는 잘 맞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합이 들어있다 라고 보면 됩니다. 요 뱀띠. 그 다음 또 합이란 것은 또 삼합이란 게 있잖아요. 삼합. 삼합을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서 목화토금수를 하는데, 신은 제가 양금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양금은 또 양이 필요해서 음수가 필요하고, 그 다음 이제 금수면 또 하나의 필요한 게 바로 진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잔나비띠 입장에서는 자, 저 쥐띠랑 진, 용띠랑 이 잔나비띠는 잘 맞다. 그러면 쥐띠 입장에서도 잔나비띠와 용띠 잘 맞고, 용띠 입장에서도 잔나비띠와 이 쥐띠하고도 잘 맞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참 합이 잘 맞네요. 그렇죠? 이게 흙은 금에서 캐고 또 금은 또 물을 저어내니, 그래서 용띠와 잔나비띠와 쥐띠는 합이 잘 맞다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안 맞는 띠는 이제 그것도 알아야 되잖아요. 안 맞는 띠는 그, 그렇게 또 내가 또 상대를 해야 되니까, 제가 말씀이 충이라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충. 서로 어, 상극관계라고 말했는데, 일반적으로 금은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이 잔나비는 플러스 금, 양금이라고 했죠. 양금을 해칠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금이잖아요. 금을 해칠 수 있는 거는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도 플러스 금이거든요. 여기 보면 플러스 금인 건 요거잖아요. 인. 인은 호랑이띠입니다. 그래서 호랑이띠하고 원숭이띠하고는 상충, 상극관계가 있다. 왜 그러냐면 이 금이 호랑이, 잔나비가 아, 지가 열반다 해가지고 나무를 빈다고 한다고 빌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나무는 이 큰 나무가 아니라 이 참 작은 나무가 아니라 양금, 양목이니까 큰 나무잖아요. 큰 나무면 도끼가 있어서 큰 나무 찍어보세요. 뭐 열 번 찍으면 물론 넘어가겠지만, 그러나 웬만 찍어갖고는 이 나무가 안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금이 다칠 수도 있다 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상충이다.
어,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이 호랑이띠하고 잔나비띠는 서로 상충이다 보면 되고, 또 이 상충이 있다 그러면 또 원진도 싫어하는 띠가 그 원진이라는 관계가 또 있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항상 원진은 가운데 낀 기 그 원진 관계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원진 그럼 싫어하는 띠 서로 어, 상충 관계 있다가 바로 여기가 보면 호랑이띠잖아요. 그렇죠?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서로 싫어한다. 범띠죠. 호랑이띠. 그 다음 좋아하는 띠가 뭐 뭐라 했죠? 아까 서로 삼합회를 따면 진이라 했잖아요. 그렇죠? 진. 즉, 즉 용띠. 용띠가 바로 서로 합이 맞다. 근데 가운데 띠가 뭐죠? 묘라 했잖아요. 토끼띠. 묘. 그 묘가 토끼띠 입장에서 이 토끼띠가 이 잔나비띠 입장에서는 좀 이 가운데 끼었잖아요, 얘가. 그러니까 어중간 표시를 지으니까 서로 원진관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제가 그때 원진살 강의를 할 때 그러면 어떻게 외워야 되냐 하면, 토끼가 키가 크잖아요. 키가 키가 큰데 에, 또 원숭이는 많이 뽀스락 떼잖아요. 그죠? 뽀스락 떼다 보면 이제 자, 토끼가 신경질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잔나비띠와 토끼띠, 요, 요 잔나비띠가 토끼띠 요 가운데 있는, 요 사이 가운데 있는 이 토끼띠가 조금 그 원진 관계가 있다라고 보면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상충인이 원진인 관계에 있다 하더라도 둘 다 어떤 노력을 하면 서로 합의 맞는 띠보다 더 많이 산출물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우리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상대를 잘 알고 그렇게 내가 행동을 하면 저 깨구리가 한 발짝 멀리 뛰기 위해서 더 멀리 뛰기 위해서 뒤로 한 발짝 뛰, 뒤로 한, 한 발짝 물러난다 했잖아요. 그러면 더 멀리 뛸 수 있잖아요. 그렇죠? 비록 제가 이 잔나비띠와 범띠 간에 서로 어 뭐 상충이 있다 하더라도 이 그런 관계를 잘 알면 내가 그 일단 도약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까 제가 이기 신은 금인데 나무를 쫓아봐야 나무가 아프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나무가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이 크다면 가지가 많잖아요. 그렇죠? 가지가 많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이 칼이 요 장가지를 캐주면 나무가 이쁘게 잘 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나무가 재목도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잔나비띠와 범띠 간에 서로 상충이지만 그러나 그걸 알고 서로가 잘 이용을 하면 잔나비띠도 범띠와의 관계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해석도 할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 자 끝으로 띠의 기질, 잔나비띠는 어떤 기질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잔나비띠는 딱 원숭이띠 하면 착 생각나는 게 뭐 있습니까? 뭐 우리가 속담에 보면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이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어, 원숭이 뭐 한다고요? 뭐 나무에 떨어질 수 있다. 근데 나무에 잘 타잖아요. 우리가 뭐 타잔 영화를 보면 이 원숭이 이 나무 저 나무 잘 타고 가잖아요. 그래도 나무에 떨어질 수 있다. 이걸 해석해 보면 잔나비도 지 기술만 믿고 나부되면 언젠가는 다칠 수 있다라고 바로 그렇게 한 거죠. 만약에 나무가 이렇게 있다면 원숭이 밑에서 올라가더라도 이 나무에서 다음 나무에 올라갈 때는 아, 내가 능력이 바뀐지 안 바뀐지 잘 살펴보고, 여기서 또 폴짝 뛰더라도 내가 거리에 맞게끔 뛸 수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폴짝 뛰면 아무 상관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원숭이 띠는 어떤 조직이나 집안에 보면 그만큼 재주가 넉넉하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재주가 그 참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주를 잘 어떻게 하면 활용을 하면 이제 주변 사람, 주변 사람들 활용하기 또 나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제가 이 원숭이 띠는 만약에 라인하고 스텝을 따지면 스텝 역할이 하는 게 맞다라고 말고, 그러면 뭐 이 사람이 계속 스텝 하느냐? 그렇게 하면 말만 라인 역할을 해, 만약에 라인 역할을 한다. 즉 대리, 과장, 차장, 사장 계속 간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아까 말한 대리에서 과장, 과장에서 사장 할 때 한 단계 올 때마다, 올라갈 때마다 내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실력을 갖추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내가 다음에 이게 승진할 단계라면 그만큼 실력을 갖춰라는 거죠. 실력을 갖춰놓고 그 다음에 단계에 올라가면 아무 상관없다는 거죠. 근데 내가 실력이 있다는 생각에 그냥 갖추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특히 원숭이 띠는 그렇다는 거죠. 나머지 띠, 띠들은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지만, 원숭이 띠는 그만큼 띠의 그런 기질이 있기 때문에 항상 한 단계 새로운 걸 시작을 하거나 한 단계 도약을 하면 내가 그런 도약을 할 수 있는 어떤 실력을 갖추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만약에 갖춰지지 않았다면 갖추고 난 다음에 행동을 옮겨라 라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한마디만 해, 얘기하자면 더 추가하자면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예, 특히 원숭이 띠들은 어떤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다른 일을 요거 한번 해볼까라고 한다고 할 때 이, 이 일을 된장 때려치우지 말고 같이 한번 한번 해보라는 거죠. 같이 해보고, 아, 내가 적성이 맞구나. 그러면 이렇게 옮겨가도 되는 거지. 처음부터 탁 뛰고 바로 뛰어갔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항상 이동한다 해서 성공하는 보장은 없다. 그러니까 한번 경험을, 경업, 경험을 한번 해보고, 아, 내가 실력이 있구나, 갖춰졌다. 그러면 뛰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자, 원숭이띠 기질 종합해 보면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내 분수를 잘 살펴보는 것이 좋고, 또 조직에는 집안에서는 그런 재질이, 자질이, 기질이 아까우니까 그 자질을 잘 활용하면 좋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오늘은 원숭이띠에 대해서는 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